몇몇 행사를 취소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무슨 일? 에이! 네.
마침 잘 오셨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건설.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다들 굶주렸다고.
에이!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적적 무리와 마주침.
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
큰 잠재력 확인. 기대 이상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무슨 일? 뭐, 뭐? 계속하세요. 예, 예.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거길 건설하고 싶다고. 그냥 포기해라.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뭔 일 있어요? 네. 에이, 깜. 무슨 일이죠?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아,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광물을
건설로봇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사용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 진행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안 좋은 일인가요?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알려줬을 텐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 파괴.
분단은 막을 수 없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벗어날 수 없음.
어떻게 반응할 적들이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기지를 잃게 또 위험에 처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예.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동맹이 공격 건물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해라. 그럴 만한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건설로봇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생 시작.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병력을 치료하겠음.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부속 건물이 준비됐다.
탐사 준비 완료.
부지런히 연구 완료. 자, 이제 결과를 가져오게.
시스템 가동.
업, 동맹의 지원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위치로 이동합니다. 오, 금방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출동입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적 탈출 전술 비효율적임. 쉽게 저지됨.
우리의 뛰어난 지성이 필요하다. 업그레이드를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수도 있겠지. 집중해라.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반갑습니다. 추진 중입니다.
안 좋은 일이. 네.
목표물 통신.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된다.
내가 왔다.
보급고를 더 지으라.
뭔 일 있어요? 에이.
업그레이드.
무슨 일이죠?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탐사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위기에 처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시스템 가동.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네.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네요.
시스템 가동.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주 목표 파괴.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다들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통신
명령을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통신 채널 이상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내주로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화면 잡혔.
우리의 뛰어난 지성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에이, 깜짝이야.
동맹의 지원 부속 건물이 준비됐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탐사 준비 완료.
시스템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의 재생 능력 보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조준경 가동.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파괴 확인. 적의 손실 막대함.
여기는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긴 건설 불가능한 지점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거기에 건설하고 싶다고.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목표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집중광선 준비 완료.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에이, 깜짝이야.
명령을
안 좋은 일인가요?
그럴 만한 광물.
적과 마주쳤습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다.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적과 마주쳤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모두 다 가졌다.
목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출동입니까?
마음대로 해라.
시작.
누굴 여기 적과 마주쳤습니다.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에이, 에이, 무슨 일이죠?
동맹이 건설하고 싶다. 필요하다.
조준경 가동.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사냥을 시작하시죠.
계속하세요.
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누굴
업그레이드가 예정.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건설 로봇 동맹이 공격받고 위험에 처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도달했다. 요청을 무시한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지옥에서 내가 왔다. 지옥에서 내가 왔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아, 잘 들립니다.
여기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주 목표 파괴.
매우 만족스러움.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주 목표 파괴.
탈출 실패. 한심한 계획이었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알겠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한 분이 필요하다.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막아라.
보너스 목표 완료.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처했다.
알겠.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반응할 테니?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통신 채널
아, 화면 명령을
여기는 잘 들립니다.
수신 중인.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네. 막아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가긴 어딜 가려고?
아하하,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